안녕하세요. 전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정겨운 식당들과 그곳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음식 읽어주는 남자, 음식남을 대신해 오늘의 나레이션을 맡은 음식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행정구역상 숭인동 동관왕묘에 인접해 자리한 고향식당이며 읽어드릴 음식은 제육볶음과 김치찌개예요. 연세 지긋하신 할머님께서 오랜 기간 홀로 꾸려오신 아담한 공간이었답니다. 음식남 포함 일행을 동반한 손님은 없었으며 대부분의 테이블에서 혼자만의 술자리가 무르익어가고 있었대요. 조금만 늦었어도 가게 안에 음식남이 앉을 자리는 없었을 거라더군요. 이 정도 가격이면 물은 셀프가 아니라 설거지까지 셀프로 해야만 할 것 같은 메뉴판을 정독한 끝에 제육볶음과 과일 안주를 부탁드렸답니다. 과일 비축분이 소진되어 과일 안주는 주문이 불가하다는 청천벽력과도 같은 소식에 분류를 삼키며 대안 삼은 것이 김치찌개였대요. 원활한 소화를 도와줄 소주도 한 병 청해 받아두고 잠시 기다리다 보니 옆 테이블 어르신께서 밑반찬 깜냥껏 가져다 먹으라 일러주셨답니다. 설거지까지 셀프여도 좋을 집에서 찬품들이 준비되길 기다리고 있었던 스스로를 자책하며 노동집약적 찬품들로 가득한 레트로풍 뷔페 트레이를 한 바퀴 돌고 왔대요. 위장의 여유 공간이 충분치 않기도 했거니와 주문한 제육볶음과 김치찌개만으로도 알찬 주안상을 꾸릴 수 있겠다 싶어 멜라민 앞접시를 김치 위주로 채웠답니다. 벤티 사이즈 텀블러에 담아 가지고 다니며 수시로 섭취하고 싶었다던 물김치는 업소용 직냉식 반찬 냉장고까지의 멀고 험난한 여정을 수차례에 걸쳐 반복하게 만든 원동력이었다더군요. 따로 가져다 주신 알배추와 기타 등등은 사진만 찍고 고스란히 반납했다 들었어요. 깊은 맛이 서린 물김치 호록거리며 기울인 술잔이 석잔에 달했을 무렵 제육볶음에 앞서 김치찌개가 먼저 테이블 위에 올랐던 것으로 기억한답니다. 사천 원짜리 김치찌개를 작지 않은 뚝배기에 적지 않게 담아주셨대요. 뚜걱뚜걱 썰어 넣은 돼지고기 함량이 낮지 않아 반가웠고 육질과 육향 공이 기대 이상이어서 만족스러웠답니다. 슬랑슬랑 끓여낸 벼락찌개가 아니어서 우리네 김치찌개 특유의 웅숭 깊은 발효취를 질펀하게 만끽할 수 있었다네요. 뭉근한 배추김치와 포슬포슬한 돼지고기가 입안에서 한데 어우러지며 혀끝에 전하는 즐거움이 상당했다고 열변을 토하던 음식남의 모습이 지금도 눈앞에 선합니다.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을 오가며 즐겁게 술잔을 비우다 보니 무척이나 넉넉한 양의 제육볶음이 보무도 당당히 모습을 드러냈다고요. 할머님께서 책정해두신 가격을 떠올리고서도 양적인 불만을 제기할 수 있다면 배달의 민족에서 심혈을 기울여 양성해낸 별점 테러리스트일 가능성이 높을 거랍니다. 우리 땅에서 나고 자란 돼지를 메인 식재 삼은 제육볶음임을 염두에 두고서도 가격적 불편함을 호소할 수 있다면 프로블랙 컨슈머협회의 최우선 영입 대상일 거라던 얘기도 기억나네요. 전지가 아닌 후지였음에도 불구하고 육질이 많이 후지진 않았답니다. 양념은 제육볶음하면 딱 떠오르는 바로 그 맛이었대요. 흰 쌀밥을 목 놓아 부르는 맛이었단 얘기지요. 바베주의자들에게서 전폭적인 지지를 이끌어내기에 부족함이 없었던 제육볶음이 포만감을 호소하던 위장 속에서 뛰어난 공간 창출 능력을 보여준 덕분에 대접에 밥 한 주걱 퍼담아 올 수밖에 없었답니다. 김치찌개에 말아먹을지 제육볶음에 비벼 먹을지를 놓고 고민하다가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싶어 두 가지 모두 때려 넣었다더군요. 비주얼만 놓고 봤을 땐 어릴 적 마당에서 키우던 포피의 밥그릇에 담아줘야 할 것 같았지만 맛보는 순간 업소용 전기밥솥을 다시 찾게 될 것임이 확실시됐답니다. 밥은 살기 위해 먹는 거라던 이도 폭식하게 할 맛이자 거식증 환자의 증상 완화에도 큰 도움이 될 것만 같은 맛이었대요. 그리 오래지 않아 주문한 제육볶음과 김치찌개를 남김없이 위장 속으로 우겨넣고서 따끈한 숭늉으로 입가심한 뒤 다음 먹거리를 찾아 나서려는데 과일 안주의 솔드아웃 통보가 영 맘에 걸리셨는지 천도복숭아 하나 남았다며 맛이나 보라시던 할머님 덕에 소우주 일병 추가할 수밖에 없었답니다. 기분 좋게 알딸딸해진 채 다음 먹거리를 찾아 나섰을 테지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라면서요.